알짜배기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알짜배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오캠이나 곰캠, 반디캠으로 화면 녹화를 만들 때 제 마이크 녹음이 작게 출력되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. 그래서 마이크 볼륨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운영체제가 윈도우 세븐이신 분은 윈도우 텐 마이크 볼륨 높이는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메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윈도우 텐 마이크 볼륨 높이는 방법입니다. 요 화면 그 하단 우측에 뭐 스피커 모양 아이콘이 있죠. 이 아이콘 우측 버튼을 누르시고요. 그러면 소리 설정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창이 나타나죠. 윈도우 그 세븐이신 분도 스피커 아이콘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고요. 녹음 장치를 클릭 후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 장치 속성을 이제 클릭을 하시고요. 그럼 여기 볼륨이라고 있죠. 이 볼륨을 현재는 기본적인 건 오십오가 세팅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오십오를 백으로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추가 장치 속성에 클릭을 하시고 여기 이 메뉴 중에 수준이란 탭을 클릭을 하시고요. 그럼 마이크 볼륨이 이 밑에서 했기 때문에 백으로 올렸을 겁니다. 그럼 마이크 증폭을 이제 플러스 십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게 세팅이 돼서 그런 거고요. 어, 안 되신 분들은 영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영을 십으로 올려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, 이전에 마이크 증폭을 뭐 플러스 이십, 플러스 삼십까지 올렸을 때는 물론 제 목소리는 크게 들리는데 잡음이 좀 많이 크게 들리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기본적으로 그래서 좀 적당히 플러스 십까지 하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윈도우 세븐이신 분은 소리창에서 마이크 아이콘 선택을 하시고요. 마우스 클릭 후 속성에 들어간 뒤 볼륨을 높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료됐고요. 음, 이상 마이크 볼륨 높이는 방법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